KT기가 인터넷과 함께하는 ASL 시즌4 16강 그룹 C의 대결, 이제 3명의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패자전.
김윤중 선수는 최종전을 기다리고 있고 김택용 선수는 가장 빨리 16강을 탈출해 8강으로 갔죠.
여기서 이긴 사람이 윤중형이랑 하죠.
이제 두 명의 선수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맞이한 두 명의 선수 박성균 선수예요.
예, 어려운 전투를 예상을 분명히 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그러니까 패자전에서 살아남고 최종전에서 승부를 거는 이런 시나리오를 두 선수 모두 다 가지고 왔을 테고, 예, 시나리오대로 완성시키는 선수가 누가 될 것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올라올까? 야, 크로싱 필드가 어렵긴 해, 진짜 테란 입장에서.
네, 우선은 김택용 선수, 눈에 까신 김택용 선수가 먼저 떠난 상황에서 조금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이 두 명의 선수 아닙니까?
예, 아무래도 좀 부담을 느꼈던 그런 첫 번째 세트였지 않습니까, 두 선수는.
야, 골드러시가 테테전 어렵긴 하더라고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
하지만 이제는 좀 똑같은 종족 간의 그런 싸움이라서 자, 이번 경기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해지는데 아무래도 지난번 엄청난 그 혈전을 벌였던 박성균 선수가 이 테테전에 있어서는 좀 더 지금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왠지 장기전의 스멜이 납니다.
그렇죠.
그만큼 화려한 경기를 그때 보여줬었거든요.
뭔가 오래 갈 것 같아. 느낌이.
예, 어려웠던 경기를 좀 이겨내면서 승리 따내는 박성균 선수의 그 모습 많은 팬분들이 기억할 텐데 최호선 선수도 거기에 좀 만만치가 않은 선수거든요. 오늘 대결에서 과연 살아남을 선수는 누가 될지 두 선수는 단두대 매치예요. 이번 기회를 잡아내지 못한다면 피해가 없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패자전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Fight! KT Giga Internet, ASL Season 4.
야, 게임 시간을 예상해서 뭐합니까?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 지켜보는 거지. 물 흐르듯이. 한번 봅시다. 테테전이 나오네.
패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이 박성균 선수, 파란색이 최호선 선수입니다.
크크 어서와라.
파란색 테란 최호선 선수 둘 다 1패를 기록하고 패자전으로 떨어졌지요. 프로토스에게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네.
이제는 동족전 태태전이에요.
네, ASL 안에서는 두 선수 모두 다 이제 테란전 성적은 좀 비슷합니다.
야, 여기서 근데 윤중형한테 누가 올라오는 게 낫지?
네. 오, 야, 박성균 선수를 와, 이거 액션이 기가 막힌데요. 예, 잘 오셨습니다.
네.
야, 저거 뭔가
감사드려요.
선비다운 그런 모습에
딱 보는 진짜 그거 같은데?
예.
박성균 선수를 지금 표현해 주셨는데요.
한쪽 손에는 뱀을 감고 있죠.
예.
예.
딱 눈에 그려지는데?
네, 박성균 선수가 이 노련한 경기 운영 그런 모습을 지난 경기에서 좀 보여줬거든요.
야, 근데 테란 입장에서 그 테란 누가 올라오든 빡세긴 하다.
첫 직관이에요.
윤중형 입장에서.
잘 오셨습니다. 박성균 이겨라.
이제 마지막 맵이 투혼이라서
박성균 선수 응원해주신 분이고요.
네.
진짜 그
네, 예,
아이고, 네.
빡세.
깜짝 놀랐어요.
예.
저희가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카메라로 이렇게 따귀를 때리는 듯한 이런 느낌으로, 네.
<laughs> 잘 오셨습니다.
예.
뭐 굳이 피하시지 않으셔도 이미
예.
예.
얼굴은 다 나갔기 때문에, 예.
어차피 얼굴은 찍혔거든요.
예. 직관 경험이 많지 않으셔서 예, 그러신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크게 당황을 하셨는데요.
네.
저희도 많이 놀랐어요.
새벽 버스 타고 부산에서 왔고 참 잘 오셨습니다.
누가 올라와도 빡세다.
제주에서 오셨고 제 옆에 계시는 분은 모르는 사람이고 <laughs> 네, 오늘 여기서 알면 되죠.
네. 그러니까 알아가시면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예.
함께 보고 예.
사람이라는 거는 처음부터 알고 태어나면서부터 아는 사람은
자, 호선이 형은
없어요, 없어요.
예.
예, 가족밖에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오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이야기도
그냥 barracks가스 올리네.
예.
예.
나누시고
또 ASL 딱 끝나면은 딱, 예, 만나서 이제 한잔하기 좋은 시간이니까요.
반면에 성균이 형은 뭐하냐. 이거 생더블 같은데? 성균이 형?
음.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오셔가지고 좀 친해지면 되는 거죠, 뭐.
마지막은 투혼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야, 이러면은 빌드, 성균이 형이 먹었다.
와, 예. 자, 오늘 그렇죠. 이 연휴를 또 이겨내기 위해서 좀 찾아주신 분이고요.
빌드는 완전 먹었다. 이거 생더블이거든요.
네.
예.
계속 있다 보면은 뭔가 좀 하고 싶거든요.
성균이 형이 생더블을 해?
나가서 좀 뭔가 좀 보고 싶고 그런 욕심이 좀 나는데,
예. 일단 뭐 그 잔소리, 특히 나이가 좀 차게 되면은 그런 소리를 많이 듣지 않습니까?
예.
언제 장가 가냐, 언제
마이크 이거 키운 건데.
예, 근데 이게 어렸을 때는 뭐 어떻게 취직할래 이런 것부터 잔소리는 영원히 들어요.
시집 가냐. <laughs> 예.
영원히. 예, 영원히.
네.
근데 들을 때가 좋은 겁니다. 네. 오늘 경기 치는 박성균 선수와 최호선 선수, 과연 이 패자전에서 살아남을 선수는 누가 될지, 이번
네.
예.
기회를 놓치게 되면 이번 시즌 끝나는 거거든요.
예.
멀티를 좀 빨리 했고요.
예.
박성균 선수가.
야, 생더블.
과감하죠. 생으로 시작을 하는 박성균 선수인데, 이쪽은 지금 가스까지 올리고 팩토리까지 올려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야, 이거는 진짜 좋다, 성균이 형이.
무조건 이 팩토리를 통해서 이득을 좀 봐야 되는 그런
지금은 어때요? 이제 괜찮아요?
네.
입장입니다. 자, 확인하면,
정찰은 분명히 허용할 것이 분명한데, 예, 이런 식으로 빌드를 준비했다는 것은 수비적으로 일단은 자신의 어떤 그 테마 자체를 앞선 경기와는 종종은 다릅니다만은 전체적인 설정 자체는 좀 비슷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경기 설정 자체가.
3인용은 스타팅 하나 더 가져가는 쪽이 좋긴 좋죠.
앞마당을 빠르게 했고 보다 공격적으로 지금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은 최호선 선수입니다.
근데 이 맵이 멀티가 워낙 많아가지고
예, 아무것도 못한 상태에서 command 따라가게 되면은 이건 그냥 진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command center 건설 시기 차이가 나거든요.
스타팅 가져가기 전에 끝나는 상황이 좀 많아요. 테테전 하면은. 일단 마린 하나가 가는데 이거는 마린 하나가 가도 딱히
네.
들어가서
피해주기는 힘들어요.
따라가더라도 압박을 하면서 이제 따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생더블 쪽도 이제 barrack이 완성되고 이제 벙커 지으면 되기
자신의 빌드도
넣죠.
때문에 정찰도 다 됐죠 지금.
일단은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똑같은 빌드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지금은 박성균 선수도 했을 것 같습니다.
자, command 짓는 것도 다 봤죠.
앞마당을 따라오고 있고 상대방은 팩토리가 완성되어져 있고 이것도 지금은 발견을 했고요.
이제 마린이 딱 반겨주죠. 성균이 형도 이제 팩토리 지으면서 이제 벙커
그렇죠. 박성균 선수 지금 자원 채취가 좀 하는 상황에서
네.
앞마당에 지어주고,
정찰 병력까지 넣어 상대방의 추가 확장 타이밍과 팩토리 타이밍 봤죠.
네. 본인이 빠른 것은 팩토리이기 때문에 팩토리에서 나오는 유닛을 바탕으로 어떤 식으로 견제를 해가지고 상대방의 자원 효율을 떨어뜨리느냐, 예, 여기에 대해서 지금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호선이 형은 starport 쪽으로 갈 것 같은데 왠지 더블하고.
또 지금 올리고 입구 쪽에 벙커 공사 진행 중입니다.
네.
박성균.
일단은 아직까지 별다른 건물은 안 올라가죠.
정찰 통해 상대방의 체제를 박성균은 알았고요.
예, 정면에는 벙커를 통해서 수비 라인을 지금 만들어 놨고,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길목에는 일꾼을 통해서 지금 보고 있거든요.
Two factory.
예.
자, 그런데 넘어오려는 것보다는 이 vulture가 그냥 정찰을 막는 데 동원이 됐습니다, 지금은.
야, 저기 살았어? 야, 무난하게 하네 호선이 형. 그냥 mine up 하면서.
추가 팩토리 좀 늘리고 있어요.
네.
투팩 올라가고 있는 모습. vulture를 좀 보내고 있는 최호선 선수예요.
자, 이러면은
팩토리 여기도 두 개째.
예.
성균이 형은 이제 armory 짓고 투팩 armory 안전하게 하네.
지금 당장에 vulture를 통해서 뭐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요.
Starport 계열의 어떤 유닛이 안 나오면은 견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지금은 시도가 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자, barrack으로 입구 막아주고 있죠. 심시티 하면서.
그렇죠.
상대방의 앞마당 타이밍도 봐서 지금은 팩토리 두 개를 확보한 이후에 Armory 아카데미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게 딱 들어가서 팩토리 숫자를 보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예. 뭐 지금 당장에 쓸 수 있는 기능은
근데 딱 vulture가 나오는 타이밍이긴 해. 오!
오!
예, 마인도 아니고 예, 뭐 시즈 모드를 개발을 해서 뭐
아.
야, 이거는 크지.
먼저 예, 업그레이드된 탱크를 활용해주면서 압박을 한다거나 그런 거 외에는 예, 당장에 지금 할 수
네.
이러면은 테란 성균이 형 입장에서 진짜 편해요.
있는 거는 상대를 못 나오게 봉인시켜주는 예, 것밖에 없죠.
네.
두 번째 정찰에 성공했어요.
네, 두 번째 정찰에 지금은 성공을, vulture가 지나가는데도 성공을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뭔가 Starport도 갖고 있지 않고 앞마당을 따라오는 가운데 자신의 입구 쪽에다가 마인을 매설을 일찍 해놨다라는 정도만 지금은 정보를 박성균 선수가 얻었습니다.
자, 멀티도 빠르고 이제 상대 의도도 정확하게 파악하고 starport도 이제 바로 올리지. 와플님 어서오세요. 자, 되게 좋아요.
네.
조금만 안정적인 상태에서 경기 운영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어떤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예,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천천히 준비해서 힘으로 좀 찍어 누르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성균이 형이 되게 괜찮은데 상황?
정찰 통해서 상대방의 체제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하는 데 성공을 했고, 자, 확장 이후에 테크 좀 올리고 있고
자, 아카데미도 올라가고.
네.
starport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완성이 돼요.
네.
여긴 armory.
호선이 형은 진짜 무난하게 하는구나.
Armory의 아카데미, 그 다음에 뭐 Starport까지 순차적으로 준비를 미리 하고 있는 것은 박성균 선수고요.
이게 dropship을 또 쓰면 까다롭거든요. 이 맵이.
많이 앉아서 빌드상에서 이득을 보고 시작하는 그런 박성균 선수라서 자, 급할 건 없고 좀 견제만 조심하면 되는데 지금까지는 뭐 이렇다 할 견제 자체도 아예 없었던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starport도 완성되고. 네, 원래 생더블을 하건 뭘 하건 vulture를 쓰는 쪽에 인구수가 더 많아요, 원래.
예.
자, 일단 분위기 자체는 좋습니다.
네. 입구 쪽으로 위협하는 병력이 없기 때문에 본진 안쪽에다가 이제 탱크 하나, 골리앗 둘 이런 식으로 배치해가면서 dropship을 먼저 좀 쓰겠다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고요.
자, starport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네요. 한쪽은 이제
예. 자, 입구 쪽에 vulture로 좀 마인가스 외에는 뭐 이렇다 좀 견제는 나오지 않고 있고, 자, 아래쪽 알 깨는 작업을 좀 보고 있습니다.
starport를 올리고 있고 한쪽은 완성이 되고. 야, 그리고 이것도 정찰하면서 확인해요. 그 에그.
네.
봤어, 이거.
일꾼 좀 붙여놓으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는 상태.
네, dropship을 먼저 모으기 시작했어요.
자, 팩토리 올라가고.
네, 추가 팩토리까지 늘리면 3팩.
특히나 dropship을 쓰기 중요한 그런 전장이라서 자, 빠르게 지금 dropship을 모아주려 하고 있고요.
네, dropship을 먼저 쓰게 되면 주도권을 먼저 잡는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테란전에서 주도권은 즉 이제 멀티로 좀 바로
예.
자, dropship이 나왔죠.
이제 드러나거든요.
two dropship. 나중에 이거 3dropship 타이밍이 위험할 수 있어요.
주도권을 한번 내주기 시작하면은 그 상대방의 dropship을 막기 위해서 병력 배치를 할 수밖에는 없고, 병력 배치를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예, 멀티 견제가 수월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멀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언덕 같은데 잡히면은.
네.
네.
자, 병력 전진 배치 준비 중인 최호선 선수예요. 지금 barracks가 좀 떠 있어가지고 병력의 움직임을
네.
자, barrack으로 뭐 보고 있는데
볼 수가 있어요.
네.
dropship이 어디로 갈라나.
바로 압박을 좀 빠르게 나가네요, 최호선 선수가.
네. 지금 탱크 4기, 여기 골리앗 2기, 3기, 4기에 탱크 나오기 시작하고
dropship이 어디 갔지?
네.
머신 샵 2개가 좀 돌고 있습니다.
네, dropship을 또 먼저 먼저 모으기 시작을 했고, 그다음에 정면으로 같이 치고 나가면서 자리를 일단은 잡아놓고 dropship은 둘, 셋 정도 모일 때까지 좀 시간을 끌겠다
Dropship 안 떠나나? 그냥 3dropship에 한 번, 3dropship 타이밍에 한 번에 그 뭐
생각입니다.
당장에 어딘가에 틈에서 타격을 줄 수 있을 만한 것은 뭐 dropship밖에 없다 봐도 될 정도로 유닛 자체가 서로 간에 그 많은 것이 아니거든요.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엠베도 짓고. 그냥 일부러 모아서 가나 보네.
네, two
한 번에, 한 번에
예,
dropship.
가려고.
그렇다고 지금 당당하게 중앙에 있는 그 가스 확장을 가져가기도 여의치 않은 그런 정도의 그런 물량
좀 있으면 이제 dropship 하나 더 나옵니다.
예.
차이라서, 자, 그런데 거의 대부분의 예.
입구까지 오나요?
상대가 압박을 오는 시늉만 할 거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 이거 언덕 잡히면 까다로운데 일단 마인이 3개 있긴 하네.
그러니까 상대가 병력을 센터 쪽으로 진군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탱크도 있고. 야, 일단 마인을 확인했어요.
와, 이거 알고 있어요.
네.
예, 스캔을 통해서 자, 마인이 있을 만한 지역에
정확하게 좋아.
네.
미리 자,
좋은 위치거든요. 여기에 이제 떨어지게 되면 가스통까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근데 이게 탱크가 2마리라서
자, 그러면서 시즈 모드 먼저 합니다.
네.
자, 입구까지 동원해서 지금 몰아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게 3마리였으면
예.
자, 언덕 위쪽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더 좋았을 텐데. 야, 근데 자리 좋다.
시야 확보는 dropship으로 하고 있고요.
거리재기 거리 제대로 못 쟀다, 호선이 형.
네, SCV가 올라와서 시야 확보 겸 이제 뭔가 역할을 해주려고 하니까 골리앗
이러면 이거 자체가 지금 이득이죠.
네.
4기가 지금 섞여 있어가지고 탱크 부수기 전에 다
이거 패자전이죠.
예, 각도를 잘못 쟀어요.
죽었어요.
시즈 모드를 한 개씩 했는데 뒤에 유닛들의 길을 막았고 한 대도 못 쐈거든요.
Command 올라가는 것도 이제 확인했고.
네, 자, 그 골리앗.
네, 끌려 들어간 거고요.
잘
네.
예, dropship을 동원을 해서 위쪽에 있는 병력들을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막았는데 근데 그 병력적인 손해는 성균이 형이 봤어요. 뭐 일꾼은 좀 잡긴 했지만.
자, 이거 정리하고 다시 자원 채취 들어가고
야,
네.
있어요.
예, 지금 마린도 한 마리 때려잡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멀티도 호선이 형이 빠르고.
네.
역시 강합니다, SCV.
예.
예, 컨트롤을 안 하게 되면은 예, 얻어맞죠. 막.
네.
호선이 형도 괜찮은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지금은 멀티를 하는 타이밍인데 barrack을 미리 가서 옮겨놨기 때문에 멀티를 command center를 대놓고 짓지를 못했고요.
괜찮은데?
근데 여기도 신경을 못 써가지고 command center를 짓고 있던 SCV가 상대 정찰원 SCV한테 잡혔습니다.
호선이 형도 병력이 많거든. 이제
네.
팩토리 3개 대 4개.
자, 그러면서 추가로 좀 견제까지 저희가 지금 잡아주고 시간 더 끌리죠. 지금 완성이 좀 안 됐습니다. dropship
네,
3dropship.
3기.
Dropship이 그래도 많긴 해요.
3dropship입니다.
하나.
아까보다 조금 더 dropship이 많거든요. 여기도 이제 2dropship까지 완성이 됐는데
그렇죠.
네.
예,
용이 형이 올라갔어요.
정면을 완전히 비워놓고
이제
예.
나온다라는 거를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애매한 그런 입장이에요.
윤중이 형은 최종전 같이.
뭐 정면으로 쳐들어가기에는 상대방이 앞마당 쪽이라서 부담스러운데 이 언덕 지형을 활용한 그런 견제는 꾸준히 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여기 병력을 그냥 아예 놔두고 다니기도 좀 애매하거든요.
자, 일단은 dropship이 먼저 떨어지고 이거를 막으러 오면 손해예요. 막으러 오는 거 자체가.
네.
네.
추가 병력 또 왔어요.
야, 이거는 까다롭다.
예, 본인이 센터 쪽을 바라보는 중립 확장기지를 먼저 가져갔기 때문에 예, 그것을 지키는 겸 상대방에게 멀티하는 타이밍에 압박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센터에 좀 의미 없이
이거는 좀 걷어내기 힘들어요. 또 이제 오고. 게임이 터졌는데 이 정도면은 여기 잡히는 거는 좀 많이 아프죠.
네.
나갔다가 계속 견제를 당하고
예.
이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움직임을 보여야 되거든요.
못 걷어내요.
확실히 박성균 선수는 그렇습니다.
점차.
네.
이거는 걷어내도 손해예요.
자, 의미 있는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지금 끌려다니고 있거든요, 최호선.
네.
네.
여기에서 dropship만 살아나가면은 다음에 올 때는
어우.
자, 지금 dropship도 잡히고 탱크 손해, 병력
dropship이 4기 5기가 올 수 있어요.
네.
네.
손해도 이제 엄청 많이 받고 역언덕이라서.
그래서 압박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최호선 선수 입장에서는 접을 필요가 있겠고요.
야, 이러면은 이제
골리앗도 지금 살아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가스 채취 지금 문제가 좀 생기고 다시 건물 짓고 있습니다.
야, 일꾼 자원 피해도 많이 보고 이거 힘들다.
네, 이게 dropship이 더 많은 숫자가 올 수 있는 이런 그 상황이라서 예, 본인의 그 중립 확장기지도 지키고 앞마당을 완벽하게 지금은 지키기 위해서는 저 언덕 위에 떨어지지 못하게 터렛을 짓는 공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멀티도 이제 성균이 형도 돌리고, 멀티는 뭐 비슷하긴 한데 이제 좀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예.
근데 터렛을 짓는 공사를 이쪽에 하다 보면은 어디 한 군데가 또 비어요.
병력 손해를 너무 많이 봐서 이제 이 dropship도
예.
네.
이것도 휘둘릴 수밖에 없지. 계속 휘둘리다가 딱 끝나는 그림이에요.
확장이 되는 곳도 지금 파괴가 되면은 11시에 확장 가져가고 있는 박성균 선수 입장에서는 지속적으로 앞서갈 수밖에 없는 것도 되고,
멀티를 가도 되고 이제 본진을 가도 되고, 이제 이 command도 이제 깨지겠죠.
그렇죠.
이 dropship을 잘 막았다가 되면은 어떻게든 저 dropship의 숫자를 계속 줄여주면서 오히려
골리앗이 있기 때문에.
아,
야, 이거는 성균이 형이 잡았다.
자신의 dropship이 많아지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늘어만 나고
예.
네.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드랍, 본진 drop에도 휘둘리기 때문에
지금 견제 통해가지고 이득을 좀 취하고 있거든요.
dropship을 먼저 뽑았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은 이 맵에서 그리고 같은 종족전에서의 주도권이라는 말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주도권이 바로 이런 효과를 가져다 주게 됩니다.
이제 뭐 공격을 가기도 좀 그렇지.
예.
첫 번째 two dropship이 왔을 때 어쨌든 SCV를 좀 잃기는 했습니다만은 자신도 dropship 보유하면서 언덕에 있는 병력을 1차로 잘 밀어냈잖아요.
자,
그러면 그 타이밍에 센터 쪽을 치고 나가는 액션을 취하는 것보다 언덕 위에 다시 한번 재차 drop이 오지 않을 수 있도록 완벽하게 그냥 터렛을 완공시켜 놓고 센터 쪽으로 나가는 이런 그 꼼꼼함이 좀 필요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멀티 차이가 나서 이제 후속 이제 팩토리 양도 차이가 날 거예요, 분명히. 이제 아직까지 4개인데, 4개 대 3개인데 점점 이제 차이가 날 거예요.
네.
이러면은 야, 최종전은 윤중이 형이랑 성균이 형이랑 하겠네.
좀 들어가면서 확장기지까지 견제하는 데 성공을 했고 dropship 숫자는 더 들어가고 있고 지금 계속된 견제로 지금 휘청거리고 있는 쪽은 최호선이에요.
예.
네, 중립 확장기지 결국 성공 못 시켰고 업그레이드도 한 단계 차이가 나고 있고요. dropship 양도 지금 차이가 나는 데다가 상대는 중립 확장기지를 돌리고 있는 이런 시점이라 지금은 공격 가기도 애매하고 멀티를 해야 되는 것이 가장 좋은 판단인데 멀티를 하다 보면은 어디로 공격을 또 들어올지 모르니까 굉장히 좀 압박감이 심할 것 같습니다.
호선이 형이 할 게 없다. 딱히 변수를 노릴 만한 게 없어요, 지금. 터렛 공사도 지금 되게 잘해주고 있고, dropship도 많고 병력도 많고.
예.
예. 여기저기 병력을 분산시켜 놓으면서 dropship에 대한 수비만 해놓는 것도 결국 게임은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고, 이미 맞을 만큼 맞아서 늦어버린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거든요.
네. 아, 애매하게 또 여기에 command center 짓다가 지금은 할 수 있는 거는 상대방 추가 멀티 지역 쪽으로 dropship을 두 기를 돌리면서 상대방 추가 확장 지역, 그 중립 확장 지역 쪽으로 dropship을 돌리면서 본인의 멀티를 완성시키는 것이 가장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야, 이 command도 취소당하지. 4turret 여기는 좀 들어가기 좀 그렇다. 자, 이제 팩토리 차이도 나죠.
네. 자, 계속 짓는 건물 지금 견제받으면서 지금 말리고 있는 최호선 선수죠.
네.
자, 저 병력 전진하면서 위치까지 잡아버리고 있는 박성균 선수예요.
예. 모든 부분을 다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중립 확장 지역 쪽으로 수비 라인을 총 동원을 해가면서 dropship은 소수라도 좀 돌려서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공격하는 이런 형태를 만들지는 못하게 지금은 상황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업그레이드도 빠르고 공이업도 빠르고.
예.
네.
저 dropship은 자, 일단은 이 지역 쪽을 걷어내고 중립 확장 지역을 지키겠다는
바로
야, 이게 또
건데
빼고
걷어내는 게 아니라 역으로 싸먹는
기다린다는
기다려서 잡아먹어요.
그림이 나왔죠. 성균이 형이 이거 노리고 있었어.
예, 이득 조금이라도 보려고 나왔다가
알고 있었어.
와, 이것도 지금 노래하는 플레이 나오죠.
이거는 GG 나온다.
네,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은 GG.
독사 같은 플레이 나옵니다. GG!
그지? 성균이 형이 올라갔네.
완벽한 경기 운영, 8선수 앞서나가는 경기를 지금 보여주면서 박성균 선수가 최종전 올라갑니다.
최종전으로.
네, 빌드의 출발 자체도 좋았고 그 이후에 dropship을 먼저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상대방의 앞마당을 그냥 물고 뜯은 결과 최호선 선수가 이도저도 아닌 플레이가 돼버렸죠.
예, 병력의 위치 자체도 공격도 수비도 아닌 좀 중앙에 있었던 그런 병력들은 할 일이 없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윤중이 형 대 성균이 형. 야, 누가 올라갈까?
좀 확실히 수비적인 움직임으로 아예 dropship이 떨어지는 것을 차단한다거나 혹은 얻어맞으면서 나도 때린다라는
네.
야, 성균이 형이 되게 날카롭네.
생각하에 움직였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컸습니다.
그렇죠. 최호선 선수가 박성균 선수에 물리면서 정말 아쉽게도 패자전에 탈락을 하게 됐고, 그래도 박성균 선수는 최종전에 기회를 얻어냈습니다. 이제 최종전에서 김윤중 선수와 맞대결이 성사가 됐거든요. 8강의 두 번째 주인공 누가 될지 잠시 후 최종전에서 지켜보겠습니다.
최종전은 투혼이죠.